네, 안녕하세요. Nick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저번에 이야기하기로 했었던 Objects.hash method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스캐너를 갑자기? <laughs> 네, 무시하고요. 우리가 객체를 비교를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some object라는 some object라는 객체가 있다고 예시를 들어볼게요. 이 객체가 뭐 한 개가 있고 또 두 개가 이렇게 있으면 이 두 객체가 같은지 비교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hash 자료형을 사용한다든지 이렇게 하고 싶을 수 있잖아요. 즉, 뭐 같은지 비교를 한다고 하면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앞에 예시를 든 것처럼 사용하고 싶을 때 우리는 hash code도 함께 재정의 해줘야 하죠. 이 객체들의 some object의 hashCode method를 재정의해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예전에는 필드 값을 하나하나 삼십일을 곱해서 필드 값을 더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직접 연산을 했어야 했는데 최근에는 아이디이에서 제시해주는 코드도 그렇고 보통은 위에 말씀드린 object의 hash method를 사용하게끔 되어 있죠. 이 얘기를 좀 더 진행하기 위해서 예시를 좀 더 덧붙여 볼게요. 뭐 객체 필드가 여러 개를 가지고 있을 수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뭐 그 정수값을 뭐 이런 식으로 배열로 가지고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뭐 다르게 이렇게 가질 수도 있지만 둘 다 일, 이, 삼, 일, 이, 삼이라는 정수 배열을 가지고 있다고 해볼게요. 그럼 우리가 이때 뭐 hash 자료형을 쓰든 지금처럼 여기에 적혀 있는 대로 동등 비교를 하든 이때 우리는 이 두 객체가 같다고 판단이 될까요? 다르다고 판단이 될까요? 같다고 판단이 당연히 되겠죠. 왜냐면은 두 객체가 뭐 배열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name이라는 이 some object의 name이라는 필드라고 했는데 뭐 둘 다 some, some 이런 식으로 가지고 있어요. 그럼 우리 이건 같다고 판단을 할 거잖아요. 뭐 다른 값들도 많이 있을 수 있지만 지금은 정수 배열을 예로 들고 있으니까 이렇게 필드 값이 두 개가 있다고 하면 우리는 이걸 같다고 판단을 하겠죠. 그러면은 이 말인즉슨 아까 여기서 말씀드렸던 hashCode 값이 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Object 일의 hashCode 값과 object 이의 hashCode 값이 같다는 거예요. 또 그 말인즉슨 이 hashCode 안에 재정의 되어 있을 이 object 일의 필드가 반환하는 hash 값과 Object 이의 필드 값이 반환하는 hash 값이 같아야 된다는 의미죠. 여기까지는 좋아요. 이렇게 같게 나오겠거니 싶죠. 그런데 조금 예상을 하시는 분들이 점점 생기실 것 같은데 integer 배열을 넘기게 되었을 때는 같게 나오고요. 인, int 배열을 넘겼을 때는 다르게 나오게 됩니다. 왜일까요? 전 영상에서 잠깐 짚고 넘어갔었는데 이 Object hash의 파라미터 타입이 object 가변인자를 이렇게 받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primitive 타입의 배열을 넘기게 되면은 어, spread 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integer 배열을 넘겼을 때 이 hash는 hash 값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지금 일, 이, 삼이 이렇게 넘어가면 integer 타입의 값 일, integer 타입의 값 이, integer 타입의 값 삼에 대한 hash를 계산해서 무언가를 내놓을 거라는 거죠. 그런데 int 배열을 그냥 primitive 타입을 넘기게 되면 int, int, int 해서 똑같이 넘겨줘야 될 것 같지만 int 배열이 그냥 그대로 이 hash의 파라미터 값으로 사용이 돼서 정확히는 그냥 배열 값이죠. 배열도 객체 heap에 올라가잖아요. 그 heap 주소를 기반으로 한 무언가의 값을 이제 넘겨주게 되겠죠. 결과적으로는 두 개가 다른 값을 내놓게 될 거라는 거예요. 심지어는 뭐 객체는 만들 때마다 새로니까 뭐 여기 삼이 있고 사가 있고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이 값들이 전부 다 다른 값을 나타낼 거니까 계속해서 다른 객체라고 판단하고 예를 들어서 뭐 hash 자료형에 계속해서 넣는다. 똑같은 상태를 가진 객체인데도 중복돼서 계속해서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결론입니다. 원시 자료형 배열을 넘기게 되면 우리가 예상한 것, 우리가 예상한 것은 이거죠. 같은 값을 가진 필드의 객체라면 같다고 판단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예상한 것인데 그 예상과 다르게 동작한다. 그래서 wrapper 타입의 배열로 사용을 해야겠다. 혹은 직접 한 땀 한 땀 꺼내서 hash code를 계산해서 반환해 줘야겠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뭐 결론은 마무리를 짓고요. 그냥 제가 테스트하면서 이 일, 이, 삼을 넣고서 여러 가지 객체를 찍어봤거든요. 실제로 이런 식으로 값이 나옵니다. 이렇게 값이 계속 달라지는 거는 int 배열이 그냥 넘어간 거고요. 이제 이렇게 같은 값 삼공팔일칠이 나오는 것은 이런 식으로 integer 배열을 넘겨서 계산을 했을 때 이렇게 삼공팔일칠이라는 동일한 값을 넘겨주고 있어요. 이거는 뭐 여러분 컴퓨터에서 계산을 해서 직접 찍어보셔도 삼공팔일칠이 나오겠죠? 왜냐면 같은 알고리즘으로 동작하는 hash code 값일 테니까 말이죠. 네, 진짜 할 얘기 다 했고요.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